이렇게 하면 안 되지.
볼게요, 여러분들.
안 되잖아. 됐다. 빨리 가야
먼저 기본 문제 일 번 한번 봐봅시다. 기본 문제 일 번.
백오십 페이지예요?
어, 기본 문제 일 번.
백오십.
얘가 정석 문제가 우리 알피엠이랑 정석이랑 같이 한단 말이야. 근데 알피엠이 처음에 접근하기 좀 더 쉬워요. 그래서 여기 기본 문제를 그냥 개념서로 보세요. 문제로 보지 말고 개념서로. 볼게요. 세 포물선, 포물선이 세 개나 나와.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사. 그리고 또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에이. 그리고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에다가 a 마이너스 일엑스 플러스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육에이 더하기 사. 이러한 세 포물선이 있어요. 그럴 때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a 값의 범위 구하래. 일 번 뭐라고 돼 있어?
세 포물선을 모두 엑스축과
맞아. 얘는 한 포물선도 아니고 세 포물선 모두 x축과 만난다. 세 포물선 모두.
세 포물.
그 세 포물선이 x축과 만나도록 하는 지금 모든 a 값을 구하라는 소리죠. 그지?
네.
그러면은 우리 x축과 만나는데 뭐 쓸 거야?
축과 만나요?
음.
b제곱 마이너스
그치, 판별식 쓸 거죠. 그지? 그러면 여기서도 판별식이 나올 거고, 여기서도 나올 거고, 여기서도 판별식이 나올 거잖아.
네.
그죠? 그러면은 판별식이 나오는데, 그럼 d의 값은 어떻게 돼? 영보다 크다지?
크다.
얘도 영보다 크다야.
네.
얘도 영보다 커야 되죠.
맞다.
그지?
네.
근데 얘를 세 포물선 모두 만나야 된단 말이야. 그럼 얘도 a 값의 범위가 나올 거고, 셋 다 a 값의 범위 나오겠죠? 그럼 걔 세 개를 어떻게 해야 돼?
융합
그치. 한 번에 다 공통적으로 만족하는 범위를 찾아야 돼. 오케이. 모두 만족해야 된다니까. 그죠? 그럼 폼, 그, 판별식을 세 개, 세 개 쓸 거니까 이렇게 순서만 매겨놓을게요. 오케이? 그래서 첫 번째, 얘는 지금 x축과 만나는 거니까 연립을 y는 영이랑 해야 되죠. 그죠? 그럼 첫 번째, 뒤에 값. 얘 여기서 그냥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바로 쓰면 되지? 얘는 짝수 공식 가능하네요. 얘는 a제곱
a
A제곱
마이너스 십육이죠?
마이너스 사
아, 사지, 사지, 마이너스 사.
아, 사고.
쏘리. 얘가 a제곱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네.
네.
두 번째,
A제곱 마이너스
맞아. 얘도 짝수 공식 a제곱 플러스 삼에이가 영보다 크다.
삼 사
사.
세 번째, 또 짝수 공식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더하기 사가 되겠죠? 얘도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식을 좀 정리해야 되겠네? 얘는 인수분해하랬죠? 이 차 부등식 푸는 방법. 그러면 a 플러스 이 합차 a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다 나오고 얘는 a 곱하기 a 플러스 삼이 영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죠?
A 마이너스
얘는 좀 정리해야 되겠네. a제곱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플러스 육 에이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크다 나와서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사 에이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다. 양변 마이너스 일 곱할게요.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더하기 삼이 영보다 작다 됐죠. 이거 인수분해 되죠?
네.
그래서 a 마이너스 일이랑 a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네요.
삼
그러면은 이 세 개를 만족하는 a 값을 찾아야 되잖아. 그죠? 그 수직선 위에 나타내야 돼. 세 개를 나타내야 돼. 여기서. 첫 번째 얘 해볼까요? 얘는 범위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맞아, 마이너스 이랑 먼저 경계 영이 되는 거 찾아놓고 마이너스 이 그리고 이 이렇게 해놓고 얘는 어느 쪽이야? 안에야 밖에야? 밖에 되겠죠? 영보다 크니까. 그래서 구멍 이렇게 뚫어주고 이런 범위 나오겠죠? 그죠? 이런 범위 나오겠네. 그 다음에 또 얘는 또 지금 밖에 범위를 되지?
네.
어, 영이 되는 얘 영이랑 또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요. 그럼 두 번째 거는 이런 식으로. 너 거 아닌데? 핸드폰 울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요. 그죠? 세 번째 얘는 얘는 안쪽 범위죠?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은 거. 그래서 일이 여기 있겠지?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으니까 이러한 범위 나오겠네요.
일보다 크거나.
그죠?
이, 삼,
네.
그럼 세 개 다 만족하는 건 뭐예요?
세 개 다 만족하는 것은 바로
이
범위를 찾아야 돼.
X A가 A가 이보다 크다? 작다?
세 개 다 만족하는 건 어디야? 얘는 두 개만 만족하죠?
일, 이, 삼
그럼 여기도 아니고 여기는 무조건 아니고 또 얘도 아닌데?
영,
얘는 두 개만 만족하잖아.
어.
아, 얘 하나만 만족하죠, 여기는? 맞지? 여기는? 뭐, 내 핸드폰 아니야? 너 핸드폰 아니야?
어, 핸드폰 안 가지고 왔는데요? 내 건가?
계속 울리는데? 급한 전화 아니야?
그러고 있어요?
응.
아닌데요?
아닌데.
어? 저쪽 오씨, 뭐야 이거.
저 폰 안 가져왔는데. 아까 울렸어요? 막
어.
어, 막 올려.
안 울렸는데?
저도 안 못 들었는데.
저 제 것도 아닌데요.
나만 들은 거야?
저도 들었어요.
어?
저 들었습니다.
들었지? 계속 울렸지?
네. 아, 그럼 저쪽이네요.
끊기도 않고 다시 울렸어. 하여튼 저쪽인가?
저쪽인 것 같은데요?
완전 볼게요. 우리는 세 부분을 만족하는 데 찾아야 돼. 봐봐. 얘는 얘만 만족하잖아. 노란색만. 여기 범위는 두 개만 만족해요. 세 개를 다 만족하려면은 여기로 와야 돼요. 얘가 지금 하나, 둘, 세 개. 줄 세 개가 있는 데를 찾으면 돼요, 그냥. 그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예요?
이랑 삼.
맞아. 이부터
삼까지.
삼까지 되죠. 그죠? 얘는 지금 다 동그라미가 안 들어가지? 어, 잠깐만. 이거 지금 x축과 만나, 만나는 거잖아. 만나는 거. 그럼 판별식 뒤에 값이 싹 다 영보다 큰 게 아니라 영보다 와지 맞지 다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 다 이렇게 싹 다 들어가야 돼요. 오케이? 그럼 다 채워줘야 되겠네, 이렇게. 이거 채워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각. 그다음
어, 잠깐만, 같다.
오케이? 이 번 볼게요. 세 포물선 중 적어도 하나는 x축과 만난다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적어도 하나. 하나만 나와도 되고 두 개만 나와도 되고 세 개만 나와도 되는 거. 어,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들?
가죠.
그러면은 적어도라는 말 많이 보지 않았어? 어디서 봤어?
확률?
학년
그치. 적어도 어떻게 보였어? 전체에서. 전체에서?
다
그렇게
안 되는 거 빼면 되겠죠.
안 되는 거.
다 안 되는 범위가 어디예요? 여기 아니야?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영보다 작은 거? 그럼 여기 반대 경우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고 영보다 크거나 같은 데가 이제 적어도 하나 만나는 데.
자. 이건 음.
오케이? 이해됐어? 이야, 이런 거 일 티에 나와봐. 한참 걸리겠죠? 계산도 많고.
그래서 이제 칠십 점 말고 한 오십 점으로 바꿔줬어요.
이해됐어요, 이거?
어, 무서워, 무서워, 뭐해?
오케이. 이 번 갈게. 십 다시 이 번. 십 다시 이 번 이거 중요해요.
무서워, 뭐.
십 다시 이 번.
십 다시 이.
십 다시 이 번 보면은 이차 함수 y는 에프엑스. 어? 원래는 식이 주어져 있어야 되는데 안 나와 있네. 대신 뭐가 주어져 있어?
좌표!
그래프가 주어져 있죠?
네, 좌표 주어져 맞아.
음, 좌표도 주어져 있고. 그러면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일이랑 삼이 뭐에 해당해요?
근.
맞아, 근에 해당하네. 에프엑스는 영을 만족시키는 근이죠. 그런데 첫 번째 봐봐. 첫 번째 뭐라고 돼 있어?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이 아니라 일. 일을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할 때 알파 더하기 베타 구하래.
그,
그죠? 얘는 뭐라고?
근,
에프엑스는 영에 대한 근이죠? 그러면 에프 일이랑 에프 마이너스 일이랑 에프 삼이 몇이란 소리야?
영,
영이란 소리죠.
어.
그죠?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뭐야? 에프엑스는 일이에요. 이거 뭐랑 뭐랑 연립된 거야?
y는 에프엑스랑
y는 에프엑스랑 y는 일이랑.
일,
그치. 그러면 y는 일은 이거 아니에요, 이거? 이렇게?
네,
맞죠? 그러면은 여기에 만나는 교점에 x좌표가 알파랑 베타라는 소리죠. 그럼 여기까지가 알파, 여기까지가 베타. 오케이?
네.
우리는 알파랑 베타를 직접적으로 못 구해. 근데 우리 뭐 구하래? 알파 더하기 베타 구하래요. 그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잘,
이차 함수야. 그래프가 나왔어. 그럼 뭐 하라는 거야, 이거? 그래프 보고 풀라는 소리예요, 이거. 그치? 그러면은 이차 함수면은 그래프가 나왔어. 그럼 뭐에 초점을 둬야 돼?
그,
그래프에 뭐? 축. 그래. 오케이? 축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 길이 똑같죠? 그치?
네,
그러면은 얘 중점의 좌표는 뭐라고?
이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였죠? 그런데 여기에 지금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가 축이죠? 근데 여기서도 또 얘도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아니야?
네.
네,
맞죠? 어? 얘는 마이너스 일이랑 일 나, 삼 나와 있잖아.
네.
그럼 똑같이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몇이란 소리야?
일.
일, 이,
이분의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이란 소리죠. 유현서 안 봐 너? 너 알아 이거?
아니,
네?
알아 이거?
동서. 근처 근처에서
아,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 몇이에요?
공식대로.
이가 되는 거야.
네.
알파랑 베타는 직접적으로 못 구해요. 그런데 이 그래프 보고 판단하는 소리야. 축. 그죠?
네.
영,
두 번째 볼까요? 이걸 이해하는 게 중요해. F인데 얘는 에프엑스 플러스 이는 영의 두 근의 합과 곱을 구하라고 돼 있네요. 그지? 우리는 어떤 근을 알고 있어? 근 어떤 걸 알고 있어요? 또 알고 있는 걸로 가야죠.
일, 삼,
그치? 마이너스 일이랑 삼이 뭐란 소리야?
영,
F X는 영의 근이죠. 그지? 얘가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이 지금 마이너스 일이랑 삼이란 소리지. 똑같은 F긴 한데 안에 있는 X랑 X 플러스 이가 다르네요. 그지? 근데 F는 똑같아요. 어차피 함수식은 다르긴 한데 이 구조, 이 F라는 함수는 똑같은 함수야. 알겠어? 봐봐. 그러면은 이 안에 있는 값이 뭐든 간에 마이너스 일이나 삼이 되면은 영 되는 거 아니야? 식으로 보세요.
그치? 어떠한 함수의 영이 되는 거는 여기 안에 있는 게 뭐가 된다고? 마이너스 일이랑 삼이 된다고.
삼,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에 근을 찾으려고 하면은 얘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랑 삼. 그치? 그러면은 이 x 더하기 이가 마이너스 일이만 되기만 하면은 여기에 해가 된다는 소리 아니야?
네.
그죠? 그러면은 그때 x는 몇이에요?
마이너스
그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또 x 플러스 이가 삼인 x 찾으면은 이 함수의 근이 된다는 거지?
네.
그러면 x는 일이에요.
일.
일,
그래서 근은 여기 f x 플러스 이는 영의 두 근은 마이너스 삼이랑 일이란 소리예요.
마이너스 삼과 일.
알겠어?
더하면은 마이너스 이다.
이해됐어요?
네. 아니, 그리고 곱하면 내친김에 곱하면 곱해볼까요?
답만 구하지 마서 답은 내가 구했어. 왜 이렇게 되는지 알아야 돼.
허!
알겠어? 답 구하는 거 아니야.
으악, 잠깐만요. 좀 볼게요, 제가 저거. 제가 못
Thank you.
이렇게 어려워요.
가장 중요한 개념이에요, 이게.
뭔 말이야, 저게, 저게 뭔 소리야?
조금 난이도 생기죠, 이제.
x 더하기 이에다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라. x 더하기 이가 마이너스 일?
다시 한번. 우리는 에프엑스, 에프엑스 플러스 이는 영의 근구하라고 되어 있지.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야? 에프엑스는 영의 근을 알, 알아, 알고 있는 거예요. 그 근은 마이너스 일이랑 삼이에요. 그런데 얘를 잘 보면은 어떻게 됐든 간에 안에 있는 게 마이너스 일이랑 삼이 되면은 영이 된다는 소리야. 그죠? 근데 얘도 f 똑같은 f잖아. 그래서 얘가 영이 되는 거는 x 더하기 이가 마이너스 일 아니면은 삼이 된다는 소리죠. 그런 x가 여기에 근이 되겠지 뭐. 그죠? 그래서 x 찾아준 거예요. 이렇게. 오케이? 잘 이해해야 돼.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걸로. 만약에 에프엑스는 영의 근이 일이랑 이예요. 그러면은 에프 이엑스는 영의 근은 뭐야?
이엑스 영의 근은 아까 일과 이였죠? 그럼 이거 사겠네요.
봐봐, 이랑 사 아니야.
걸렸다.
어떻게 알았어?
이엑스는 일이랑
이분의 일이
그치, 이엑스는 일이 되는 x가 여기에 근이 되는 거지.
네.
왜 얘가 일이 된다며. 그죠? 그럼 x는 몇이야? 이분의 일이랑 또 일이 되는 거지.
이분의 일.
다시 한 번 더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거는 얘 근이 이렇게 돼 있을 때 f 이분의 일 x는 영이래요. 그럼 근 뭐예요?
x가 이나 사.
이나 사가 되겠죠?
이나 사.
오케이? 이해됐어?
음.
잘 이해해야 돼 이거.
아, 여기까지만 합시다.
응?
여기까지만.
오케이 여러분들.
부터의 과정을
그래서 백오십이 페이지 보면은 포물선과 직선의 위치관계 나와 있거든? 이게 아까 했던 거예요. 연립한다. 꼭 연립으로 생각해야 돼. 알겠죠? 연립으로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아까 했던 거 쭉 또 나오는 거야. 거기서 이 판별식 D를 이용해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오십사 페이지 D의 값에 따라서 두 위치관계가 결정되는 거야. 아니면 위치에 따라서 D의 범위가 결정되는 거야.
백오십삼 페이지를 봅시다.
오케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휴.
좀만 더 할게, 좀만.
허리가 아프네요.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이러한 이차 함수가 있어요. 그런데 첫 번째 y는 x 플러스 사. 얘 뭐야? 직선이죠? 두 개 위치관계 물어봤어.
네.
뭐 할 거야?
열리.
연립한 다음에 뭐 할 거예요?
그래야죠.
연립하면은 방정식이 뜬다는 소리네.
음.
판별식.
판별식, 그치. 삼 엑스는 x 플러스 사. 그럼 얘는 이쪽으로 다 옮겨버릴게. x제곱 플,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는 영. 이러한 이 차 방정식. 그 다음에 판별식 D를 써보면 D 값은 일 마이너스 사가 되네요. 얘는 부호는, 부호가 뭐예요? 부호 음수.
음수.
그러면은 두 위치관계가 어떤 소리야? 안 만난다, 만나지 않는다 이렇게 하는 거야.
안 맞는.
오케이?
네.
크게 어렵지 않죠? 전거는 똑같네요. 그죠? 얘까지만 할게. 십 다시 삼만.
오.
십 다시 삼 번 보면은 포물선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얘 포물선이야. 그리고 직선 y는 어? 기울기가 결정되지 않네. 오케이? 근데 뭐가 결정돼 있어? y? 절편이 결정돼 있네요. 마이너스 구라고. 그죠? 얘를 만족할 때 실수 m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돼 있네. 일 번.
일 번.
봐봐요 여러분들. 교점이 없대. 뭐 할 거야?
교점이 없어요?
음.
연립.
연립 한 다음에 뭐 할 거야?
음.
판별식
그냥 판별식 써야지.
D의 값이 어떻게 돼요? 교점이 어때요?
영보다 작아요.
영보다 작다.
영보다 작아요.
교점이 한 개래. D의 값이 영이다.
영이다.
교점이 두 개래요. D의 값이
영보다 크다.
커요.
영보다 크다. 그러면 그래프 그릴 수 있나?
네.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걸 하는 게 여러분들 내신이랑 관련돼 있어서 이거 봐봐. 이거 그래프 어떻게 그릴 거예요?
못 그리죠.
아예 못 그리나? 어느 정도 그릴 수 있어요. 일단 얘는 구하기 그리기 쉽죠?
네.
얘 뭐 이거 하면 되겠는데? 뭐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그래서 얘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 그럼 꼭지점의 좌표는 이 사고 아래로 볼록이네.
네.
그래서 얘는 여기 찍히고 어 잠깐만
네, 이 마이너스 아닌가요?
마이너스 아니에요.
어 여기 찍히고 이러한 그래프 나온다는 거지. 그죠? 얘는 직접적으로 그릴 수 있는데 얘는 아예 못 그리나?
약간.
약간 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봐봐. 지금 얘는 변하는 값이 뭐예요?
저는 기울기.
어, 기울기가 변하고 고정되어 있는 거 있나?
절편.
맞아. 점이 고정되어 있어. 절편이. 그죠? 그럼 몇 컴마면? 영 컴마?
구.
마이너스 구. 오케이? 어, 이거 항등식 저번에 했던 거 기억나요? 어, 무조건 m 값이 지금 얘는 m에 관한 항등식으로 본다 했죠? 그래서 얘가 되려고 하면 얘가 영 컴마 마이너스 구가 돼야 돼. 그럼 영 컴마 마이너스 구는 이쪽이겠네. 그지? 그럼 그래프가 막 이렇게 된다는 소리야. 몰라요, 기울기는. 근데 이 점 무조건 지나는 거야, 이렇게. 그죠? 그러면은 얘랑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마이너스 구가 있어요. 그, 그러면은 안 만나는 거는 이러한 범위겠네. 한 점에서 만나는 거는 그치?
이런 거.
이렇게 되겠네. 딱 접하는 거. 또, 또 있죠?
두 점.
두 점은 관통하는 거 이렇게 있겠네.
두 점. 관통.
그죠? 근데 얘 지금 d가 영이 되는 게 하나밖에 없어?
D가 영이 되는 건
한쪽 더 있지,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돼. 여기서부터 d가 영인 기준으로 생각해보면은 기울기가 이쪽부터 여기 다 싹 다. 여기 싹 다. 여기 범위는 d가 어떻게 되는 거야? 영보다 작은 거예요. m의 값 범위. 그리고 또 여기 한 점에서 만나는 거, 그리고 여기 한 점에서 만나는 거는 d의 값이 어떻게 된다는 소리야?
영보다 크다.
영인 거지. 한 점, 한 점, 한 점.
이게 영이다.
그리고 여기 안에 사이에 있는 거는 사이에 있는 건 영보다 크다가 되는 거죠. 여기서 여기까지가 영보다 크다.
영보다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오케이?
음.
그래서 답에서도 봐도 일 번 봐봐. 음. D가 지금 영보다 작은 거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십보다 크고 이보다 작은 범위 되는 거예요. D의 값이 영이야. 그러면 D 지금 두 값 두 개 나왔죠? 그래서 여기랑 여기 빨간색 두 개 나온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D가 영보다 큰 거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십보다 작고 마이너스 십보다 작고 그리고 이보다 큰 범위 나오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네.
오케이.
아.
백 퍼센트는 이해 못해도 돼요. 어느 정도만. 그죠? 그거 계산하는 거는 그냥 계산밖에 없어가지고 안 한 거고, 그래프 때문에. 오케이? 다음 거는 다음 시, 시간에 할게요.
와.
점점점.
과제 있으세요, 여러분들? 과제.
어, 와우.
네.
It's budget time. 오토
선생님, 저는 내일 스파이더맨을 보러 가겠습니다.
스파이더맨 보러 가?
네.
노웨이홈.
노웨이요.
야, 그거 애들 많이 보더라. 어제 우리 반 애가 막 스포하던데?
네?
어씨.
어, 스포해가지고 막, 막 죽일라던데?
진짜요?
아, 당연하죠. 죽여야지.
누가 누가 죽어요?
응?
누가 죽는데요?
아니, 죽이려 한다고 그 스포한 사람을.
아, 죽이 아 죽이는 건 다 죽이는 건 네?
나 죽는, 죽는 사람 누군지 알아.
조용히 하세요.
아, 맞아요.
아, 네,
그 있잖아, 그,
에헤헤헤헤.
아, 저는 솔직히 살짝 궁금한 누군데요?
어?
크게 말하세요, 얘 들리게.
아, 내일 보러 간다고.
안타깝네요. 하여튼 누가,
제 친구가 스포한 다음에는 차단해놔야겠다.
잠깐만, 우리 저번에, 어, 내션 마스터까지 했죠? 여기 남은 부분 싹 다 풀자고. 해결, 해결의 법칙. 칠십칠부터 백칠십칠부터 백팔십사.
그거 안, 아, 어디 저거 해결이에요.
어.
일곱 자, 일곱 페이지요?
싫어요.
이거 대표한 끝이죠?
야, 근데 여기 풀어야 될 것 같아.
아, 선생님 너무 많아요, 너무.
좀 자르기에는 좀 그런데.
아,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에, 너무 많아.
너무 많어?
네, 이거 일곱 페이지니까
아니, 그, 아니, 그, 아니, 그래도 일품이랑 그 백, 백삼 장 끝난다고 했는데
페이지에 여섯 문제라면 이것만 해도 사십이 문제인데 고난도까지, 최고난도까지 하면은 한 칠십, 육십 되니까요.
어, 꽤 많네.
그랬을 때는 일곱 페이지가 아니라 여덟 페이지야.
많아요. 여덟 페이지요? 그러네, 여덟 페이지네? 네 장이네요? 도로 대표 끝을 활성화시킵시다.
맞아.
Let's activate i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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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걸 끝나면 좋을 텐데. 이거를 끝나라, 이거를 끝나라, 이거를 끝나라, 이거를 끝나라.
Let's activate it. 저 백신도 맞았는데.
저는 제 백, 제 백신 맞았어요. 제, 제 아파요.
그럼 이렇게 하자.
아파요.
어차피 고난도랑 그 들어가니까 백칠십칠부터 팔십이까지
이것도 많은데.
네.
대표 끝.
어?
이 정도면 됐죠?
네.
그럼 유형이 열한 개밖에 없네. 그죠? 그리고 발전은 또 이렇게 쭉 풀어야 됩니다. 그리고 일 품은 이제 고난도 최고 수준 들어가죠.
일품.
좀 어려울 수 있어.
화요일에 질문 많겠다.
백일, 백육.
음. 백이부터 백육, 백칠까지.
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응?
오, 오, damn it. It's
어, 아이씨.
better,
아직 안 짜요.
bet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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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tter.